Subscribe me.
동물들은 내 친구.
아, 투투, 이게 무슨 소리지? 얼른 가보자, 모모. 응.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백설공주님이 제일 예쁩니다.
뭐라고? 그 조그만 것이 나보다 더 예쁘다고? 여봐라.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가서 없애버려! <laughs> 이제 어떡하지?
친구들, 우리가 백설공주님을 구해주자. 대왕비가 공주님을 찾을 수 없게 일곱 난쟁이 집으로 가는 거야. 화살표를 클릭해.
사자, 사, 자, 사자. 원숭이, 원, 숭, 이, 원숭이. 토끼, 토, 끼, 토끼. 곰, 곰. 낙타, 낙, 타, 낙타. 여우, 여, 우, 여우.
고마워. 백설공주가 무사히 도착했어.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자세히 말했습니다.
아이고, 가여워라. 그럼 우리하고 살자.
<laughs> 고마워요. 집안일은 제가 다 할게요. 무엇이? 그 못된 사냥꾼이 날 속였구나. 그렇다면, 예?
화가 난 새 왕비는 할머니로 변장해 백설공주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공주의 목에 리본을 매주는 척하다 힘껏 잡아당겼지요.
친구들, 백설공주님이 쓰러지셨어. 얼른 이 소식을 난쟁이들에게 알리자. 난쟁이들을 클릭해.
호랑이, 호, 랑, 이, 호랑이.
코끼리, 코, 끼, 리, 코끼리. 기린, 기, 린, 기린. 악어, 아, 어, 악어. 사슴, 사, 슴, 사슴. 하마, 하, 마, 하마. 다람쥐, 다, 람, 쥐, 다람쥐.
고마워. 공주님을 무사히 구했어.
새 왕비는 백설공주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고 다시 변장을 해서 공주를 찾아갔어요.
아가씨, 빚 사세요.
친구들, 새 왕비가 또 공주님을 찾아왔어. 새 왕비가 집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문을 잠그자.
곰,
잘했어.
원숭이,
좋아.
사자,
그렇지.
여우,
잘했어.
토끼,
좋아.
낙타.
그렇지. 와, 문을 잠갔어.
안 사요.
아가씨, 이 빚을 못 팔면 난 오늘 저녁을 굶어야 한다오. 제발 하나만 팔아줘요.
마음씨 착한 백설공주는 빚장수 할머니가 불쌍해서 문을 열어주었어요.
그리고 독이 묻은 빗을 머리에 꽂고 쓰러졌지요.
거울아, 이젠 내가 제일 예쁘지?
아닙니다. 백설공주님이 제일 예뻐요.
이번에도 난쟁이들이 구해줬나 봐. 응, 정말 다행이야.
무엇이? 그럼 또 살아났단 말이냐? 그럴 순 없지.
모모, 새 왕비가 또 공주님에게 가려나 봐. 토토, 우리도 따라가 보자. 응.
안 사도 괜찮아요. 맛이나 보세요.
안 돼!
그럼 한 입만.
새 왕비가 준 독사과를 먹은 백설공주는 깊은 잠에 빠졌어요.
공주님, 백설공주님! <laughs> 백설공주님!
일곱 난쟁이는 백설공주를 차마 땅속에 묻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유리관에 넣어 한 사람씩 그 옆을 지켰지요.
<laughs> 토토, 공주님이 깊은 잠에 빠졌어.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독사과. 우리가 공주님의 목에 걸린 독사과를 빼내는 거야. 친구들, 유리관을 클릭해.
호랑이,
잘했어.
코끼리,
좋아.
기린,
그렇지.
악어,
잘했어.
사슴,
좋아.
하마,
그렇지.
다람쥐.
잘했어.
와, 살았다. 공주님이 깨어났어.
<laughs> 공주님이 다시 깨어나서 정말 다행이야. 응. 아, 차가워. 어? 물이 어디서 튄 거지? 토토, 저쪽이야.